안녕하세요. 놀기 위한 인컴 만들기 놀컴 프로젝트의 논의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자동화 수익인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며 패시브 인컴은 내가 한 일에 대한 최선의 보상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V컬러링으로 패시브 인컴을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V컬러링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V컬러링이란 나에게 전화하는 상대방에게 내가 설정한 영상을 통화 대기 시 보여주는 컬러링 서비스입니다. 십오 초에서 오십팔 초 분량의 통화 대기 영상을 사용하려면 사용자는 소액의 돈을 결제해야 합니다. 우리는 V컬러링 판매자 등록을 하여 패시브 인컴을 창출 가능합니다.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컬러링 판매자 등록을 하기 이전 준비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업자 등록증인데요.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기 위해 홈택스 사이트에 접속해줍니다. 신청 제출란을 클릭하여 사업자 등록 신청을 클릭해줍니다. 발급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모두 기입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일반이나 간이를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저의 경우는 세금 신고의 편의성을 위해 간이 사업자로 등록을 하였습니다. 사업자의 연매출이 팔천만 원 이상이 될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로 전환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추가로 업태는 통신 판매업이나 일 인 미디어 콘텐츠 창작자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 홈페이지로 접속해줍니다. 로그인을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정보를 모두 기입하시고 판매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판매자 등록을 하셨다면 이제 짧은 영상을 제작하셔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영상은 배경음악이 포함된 십오 초에서 오십팔 초 사이에 해상도 칠백이십 곱하기 천이백팔십, 용량 오십 메가바이트 이하 엠피포, 엠오브이 포맷으로 제작된 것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또한 배경음악의 저작권 문제가 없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무료로 사용 가능한 음악을 먼저 찾으셔야 합니다. 무료 음악은 음악 공유마당이라는 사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음악 공유마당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음악 카테고리에 들어가셔서 저작권에서 기증저작물을 검색하시면 무료로 사용 가능한 음원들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료 음악을 찾으셨다면 음악에 어울리는 짤막한 영상을 제작하셔야 합니다. 물론 어도비 프리미어나 파이널 컷 같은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시는 분이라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문제는 없겠지만 영상 제작을 처음 해보시는 분이라면 영상 편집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vrew라는 사이트에서는 무료 영상 소스를 제공해주고 정말 쉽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으니 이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오 초에서 오십팔 초 사이의 규격에 맞는 컬러링 영상을 제작하셨다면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에서 나의 컬러링 제안을 통해 신규 V컬러링 콘텐츠를 판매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단 이때 음원의 저작권 정보를 기입해야 하는데 음원을 받으실 때 무료 사용 여부에 대한 정보를 캡처해 두셔야 파일을 업로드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썸네일까지 이백오십육 곱하기 사백사십팔 픽셀 사이즈로 제작해서 업로드하면 판매 등록 신청이 완료됩니다. 하지만 모두 승인이 되는 것은 아니며 신청 후 며칠 내 승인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과 썸네일 규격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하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 판매자 등록을 통해 패시브 인컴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V컬러링 사용자가 이백만 명 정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급이 수요에 비해 부족한 상황이며 블루오션으로 판단되오니 늦지 않게 시작하시면 양질의 패시브 인컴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노니와 함께 좋은 패시브 인컴을 만들기 위한 여정을 함께 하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놀컴 프로젝트의 노니였습니다.